이낙연 대표가 이번 기회에 그냥 총대를 한번 매본 것이 아닌가. 청와대는 전혀 모른 척하고 하늘 보고 있잖아요, 지금.
예.
그분들 생각으로는 일단 당에 배신당했다, 아마 이런 느낌이 평균적인 것 같아요. 이러려고 우리가 촛불을 들었던가.
네.
당내에서 당내 경선을 염두에 둔 지지는 많이 빠졌을 거예요. 제가 개인적으로 이게 사면을 결정하는 주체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참 고민스러울 것 같아요.
예. 예. 네.
후임 대통령 취임하기 전까지 두 달의 시간이 있는데 문재인 대통령이 가부간의 결단을 내려주면 좋겠어요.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사저널 TV 시사끝장입니다. 정치권의 사면의 폭풍이 몰아쳤습니다. 이낙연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적절한 때에 이명박, 박근혜 두 전직 대통령의 사면을 문재인 대통령에게 건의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뭐 여권 내부에서도 이 사면론을 둘러싼 여러 가지 갈등이 표출하고 있는 상황이고, 과연 사면 이걸 어떻게 봐야 될지 오늘 김경진 전 의원 모시고 얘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낙연 대표의 이 사면 이야기 메시지를 꺼낸 배경 어디에 있다고 보십니까?
글쎄요, 근데 대통령이나 음. 또 민주당의 핵심 지도부 안에서는 그 문제가 머릿속에 계속 남아있는 것이 아닌가.
음,
민주당 전체의 핵심 내부에서는 이 문제를 어떻게든지 간에 문 대통령 임기 내에 풀어야 되는 것이 아니냐, 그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 같고, 또 예, 안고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 전 대통령 같은 경우는 이제 예정대로 한다면 조만간 지금 이제 대법원 상고심 판결이 나잖아요.
네. 일종의 해묵은 숙제처럼 안고 있었던 음, 그런 문제다. 그렇죠. 예, 예, 십사 일 날, 예, 예, 십사 일 날 합니다.
십사 일 날 나고, 지금 이명박 대통령은 이미 확정이 됐는데 최근에 공개로운 것은 동부구치소가 <laughs> 좀 그런 부담도 있을 거예요.
음, 네.
만약에 교도소 안에서 혹여 어떤 불미스러운 일이라도 생긴다면 지금 정권으로서는 예상치 못했던 불의의 큰 타격을 받을 수가 있잖아요, 보면.
아, 아, 예, 예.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누가 어떤 음. 형태로 말을 꺼내보느냐가 이제 중요한데, 이낙연 대표가 이번 기회에 그냥 총대를 한번 매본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좀 듭니다.
음, 네. 음, 어차피 풀어야 될 문제이고, 아, 이낙연 대표가 한번 총대를 메고 얘기를 한 것 아니겠느냐.
예,
지금 뭐 여권 내에서 지금 이걸 둘러싸고 갑론을박이 상당히 벌어지고 있잖아요.
음, 예.
이 문제가 잘 정리가 될까요? 이게 뭐,
일단은 저 잠정적으로 정리가 된 것 같아요.
네,
다시 수면 아래로 집어넣어 놓기로. 청와대는 전혀 모른 척하고 하늘 보고 있잖아요, 지금.
예, 예,
거리가 들어와야 뭔가 검토를 해보지 않겠느냐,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기자들이 사적으로 청와대 참모들에게 물어보면 음.
네, 네.
설마 대통령님이 그런 얘기 하셨을라고요 하고 뭐 이런 식으로 그냥 모른 척하고 있는 지금 이런 분위기인 것 같고, 여당의 최고위원회에서는 아마 일부만 제외하고 대부분 아마 반대 의사가 좀 많았던 걸로 지금 알려져 있는데, 그거는 결국은 워낙 며칠 동안 인터넷을 뜨겁게 갖다 달궜잖아요, 보면.
아, 예, 예. 아, 음, 예,
특히 여당 지지자들 같은 경우는 이 마음속에서 끓어오르는 이게 정의에 대한 에너지가, 정의에 대한 갈망이 대단히 강한 분들이 현재 여당 지지층들이고, 그분들이 대부분 이제 뭐 친문 핵심 세력들인데 그분들 생각으로는 일단 당에 배신당했다 아마 이런 느낌이 평균적인 것 같아요.
음. 네, 네. 아, 예.
이러려고 우리가 촛불을 들었던가.
네, 네.
그리고 대통령이 언제까지 특권이냐.
음. 음, 예. 음, 특사 자체에 대한 문제 제기.
그, 예, 예, 예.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전두환 전 대통령 문제에도 이 사면에 대해서 대단히 악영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아,
호남 민심에 주기적으로 불을 이렇게 끼얹는 게 뭐냐면, 보수 여권에서 불을 끼얹는 게 오일팔 민주화 운동 항쟁 기간에 북한군이 뭐 첫 이렇게 투입이 됐다 뭐 이런 식의 예, 얘기들인데, 그런 맥락에 지금 전두환 전 대통령이 계속해서 한 축을 차지하고 있고, 그 전두환 전 대통령이 이제 사면이 되긴 됐었는데 추징만 사면이 안 됐잖아요.
네. 네. 음, 침투해가지고, 네, 네. 음, 네. 네, 예.
그러면서 민주당원들 또 현재 민주당 지지층에서는 대단히 아마 폭발적인 아마 거부감이 나오지 않았을까.
아,
그래서 원래 아마 이낙연 대표는 여러 가지 요소를 고려해서 그중에 지지율도 포함되어 있을 가능성도 있기는 있는데 그건 명확히는 모르겠고요.
음, 네.
근데 여러 가지 요소를 고려해서 어 아마 이 사면 얘기를 꺼냈던 것 같은데 본인은 의외로 큰 타격을 입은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도 좀 듭니다.
음, 예. 음, 음, 이낙연 대표가 타격을 입을 것이다. 음, 입은 것 같다.
입은 것 같아요. 예.
김 의원님 개인적으로 보시기에는 이 이명박 박근혜 전 대통령의 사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도 마음이 이중적이에요.
아하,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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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복합적이에요. 이게 이명박 대통령을 먼저 얘기해 보면 사실은 좀 미워요.
아,
세상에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돈 받고 매관매직을 대통령직에 있을 때 한 거 아니에요.
음,
대법원 판결이 억울하게 조작됐다고 그러고 법치주의는 죽었다고 그러고 민주주의는 <laughs> 죽었다고 뻔뻔스러운 인정, 인정을 안 하고 있고, 그렇게 뻔뻔스러운 죄목을 저질러 놓고도 어, 예, 그래서 그런 걸 생각하면 사실은 이 대통령은 사면 안 해줬으면 하는 생각도 상당히 있어요.
인정을, 인정을 안 하고 있으니까, 음, 음, 인정과 사과가 없는, 음.
저 개인적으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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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이제 박근혜 대통령은 또 약간의 좀 이명박 대통령과 약간 다른 뉘앙스는 있어요.
음,
거기도 박근혜 대통령도 뇌물이 끼어 있잖아요. 근데 뇌물이 끼어 있는데 거기는 제삼자 뇌물이잖아요.
네, 네. 음, 네.
자기 측근 최순실이나 최순실을 딸에게 해준 거 아니에요.
음, 딸, 예, 예, 예.
그러니까 자기가 먹은 게 아니고 자기 측근한테 이권을 챙겨준 거 아니에요, 보면.
음, 음,
근데 그것도 법적으로 보면 자기가 동일하게 취급을 하고 법적으로는 처벌을 받아요.
한 것과 동일하게, 예, 예. 네, 네.
근데 한국인이 아직까지 가지고 있는 전통적인 과거식의 어떻게 보면 생각에 의하면 박근혜 전 대통령, 이명박 전 대통령보다 지금까지 기준으로 본다면 더 세게 받았지만, 오히려 보면 박근혜 대통령은 좀 순, 순진한 쪽이 아닌가.
음, 네. 음, 음,
거기는 또 좀 연민이 있어요, 보면.
음, 네.
근데 물론 부친의 독재라고 하는 그 어떤 검은 유업을 그대로 이어받다 보니까 국민들의 미움은 더 받은 측면도 분명히 있긴 있는데, 그래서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해서는 국민들이 다들 한번 고민해보고 생각해 볼 만한 여지가 분명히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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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예. 음,
저도 그 동정심 조금 더 가요.
네, 예.
그래서 두 분 대통령에 대해서 또 좀 느낌이 달라요. <laughs> 보면 제가, 제가 개인적으로 이게 사면을 결정하는 주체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참 고민스러울 것 같아요.
예, 예. 어, 네, 네.
내년 지방선거 전에 절대 이거 의사결정하면 안 돼요.
사면?
아, 이거 올해죠. 예, 사면.
어,
사면, 그러니까 올해 지방선거 전에 의사결정을 하면 안 되고, 그 이제 정치, 그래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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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궐선거, 예, 안 돼.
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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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해 지방선거에 사월 칠일 서울시장, 부산시장 보궐선거 전에 사면하면 안 된다. 그건 여러 가지 정치적인 오해 이런 것 때문에 그러신 거죠?
예, 첫째는, 예, 예, 오해가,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좀 더 한 번 더 생각을 한다면 내년 대통령 선거 전에도 가급적이면 안 했으면 좋겠어요.
음. 네, 내년 대통령 선거 전에도.
선거, 예, 그리고 내년 대선을 치르고 나서 후임 대통령이 어느 정파에서든지 간에 나올 거 아니겠습니까?
음. 네. 네.
그러면 대통령 선거 끝나고 나서 후임 대통령 취임하기 전까지 두 달의 시간이 있는데 그 대통령 선거 있는 날로부터 보름 이내에 현재 문재인 대통령이 가부간의 결단을 내려주면 좋겠어요.
네. 음. 네.
대통령이 자기 결단으로서 해야 되고 이 결단은 오해를 안 받는 결단을 해야 되는데 그 오해를 안 받는 결단은 올해 재보궐선거 전에 절대 해서는 안 되고 내년 대통령 선거 전에 절대 해서 안 되고 내년 대통령 선거 끝나고 후임 대통령 결정되기 전까지 현재의 대통령이 결단을 내리면 제가 볼 때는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닌가 싶어요, 보면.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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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이낙연 대표가 어쨌든 이게 연초에 에, 집권여당 대표가 던진 하나의 메시지란 말입니다.
네, 네.
그렇, 그렇다면은 지금 이제 김 의원님 말씀이나 이렇게 들어보면 여러 가지가 부적절하고 여권 내부에서 굉장히 반발이 세고 이런 상황인데, 이게 이낙연 대표에게 향후 대권 가도 관련해서 득이 될까요?
네.
실이 될까요?
아, 당장에는 실이 많죠.
실이 많다.
네, 일단 호남에서도 오일팔과 관련돼서 전두환 전 대통령이 했던 그 언동 때문에 사실은 전직 대통령 사면에 대해서 대단히 부정적이고, 그 다음에 실은 보면 민주당을 떠받치고 있는 진보 세력의 가장 핵심이 지금 호남이잖아요, 보면.
호남에서도 마찬가지로. 음, 음, 그렇죠. 예, 예, 예.
거기서도 평균적으로 보면 왜 우리가 촛불을 들었냐, 뭐 이런 문제들.
아, 어, 음,
그래서 지금 기본적으로 당내의 대선 주자에 대한 지지의 관점에서 보면 이낙연 대표에 대한 지지가 지금 많이 빠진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네, 음, 예,
근데 거꾸로 이게 이제 시간이 지나면 이게 중도층에 있는 국민들이 좀 차분해진다면, 아, 이낙연 대표가 그래도 책임지고 속된 말로 총대를 메고 굳은 일도 하는 사람이구나.
음. 음, 뭔가 대통령의 부담을 좀 덜어주고 있구나.
예. 네. 근데 사실은 우리가 지도자감을 볼 때 저 사람이 얼마나 국민들에게 입 바른, 이게 입에 발린 좋은 소리만 하는 것이 아니고 얼마만큼 이게 힘들고 이 쓴내나는 결정을 할 수 있느냐, 그 역량도 사실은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되는데, 그 점에서 보면 오히려 큰 틀에서 보면 중도층이나 보수층에 있는, 보수층은 결국은 그렇다고 하더라도 찍지는 않을 거예요.
음. 예. 네. 음. 네, 예, 예, 예.
찍지는 않은데 중도층에 있는 국민들에게는 나중에 본선에 나갔을 때는 소구력이 될 수 있는 일정 부분에 있으니까 당장에 당내에서 당내 경선을 염두에 둔 지지는 많이 빠졌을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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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당내에, 당내 후보가 되는 과정은 더 험난해졌다.
근데 예, 예.
아, 이번 그 사면 얘기를 함으로써.
험난해졌죠. 네, 네. 근데 본선거에 그걸 통과해서 본선거에 나가면 그래도 이 자체는 그렇게 마이너스가 되는 이슈는 아닐 것 같아요.
음. 음. 이재명 지사는 뭐 뚜렷하게 얘기는 안 하지만 약간 어쨌든 기본적으로 좀 반대하는 듯한 그런 모습이에요. 이 저 두 전직 대통령 사면에.
그러니까 약간 이재명 지사님 보면 약간 꾀돌이 느낌이 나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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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보면 핵심 이슈에 대해서는 빠지면서 최근에 했던 언동이 뭐냐면 국가 전체적으로 뭐 검찰, 사법부, 재벌 이런 식의 한국 사회의 뭐랄까 상층 기득권 카르텔을 깨야 된다 뭐 이런 식의 약간 애둘러서 엉뚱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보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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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예. 음, 음, 콕 집어서 얘기하기 좀 뭐하니까 이제 큰 틀에서 <laughs> 예.
네, 네. 네. 그래서 그 주제에 대해서는 비판을 피해가면서 그렇다고 대통령님하고 제가 볼 때는 이게 이낙연 지사 이게 대통령님하고 서로 교감해야 하는 거거든요.
예. 네. 음,
그래서 대통령님하고 굳이 척은 안 지면서 민주당 지지층들의 마음은 슬그머니 뺏어오고 그런 전략 아닌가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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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김경진 전 의원은 기본적으로 어쨌든 이명박, 박근혜 두 전직 대통령의 사면 얘기가 지금 나오는 것은 좀 부적절하다. 아, 내년, 어, 대통령 선거가 치러지고 나서 후임 대통령이 취임하는 그 중간 기간에 사면은 필요하지만 그때, 에, 해야 된다. 아, 지금 나오는 것은 시기나 방법 여러 가지가 좀 부적절하다라고 전망을 해주셨습니다.